잔발, 잔발! 어? 안녕하세요, 나보람입니다. 저는 지금 요즘 가장 핫하다는 곳에 와 있습니다. 바로 금성오락실! 네, 이곳은요, 뉴트로 컨셉의 OLED TV 체험 공간인데요. 성수동 그리고 부산 광안리에 이어서 지금 강남역에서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왕년에 조금 오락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오락실에 혼자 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친구를 한 명 불렀거든요. 원둥아! 원둥아 빨리! <laughs> 이 친구가 조금 부끄러움 타니까 제가 대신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 원둥이는요, 되게 귀여운 친구예요. 원숭이 아니고 원둥이. 발음에 주의해주세요. 예, 이 친구가 이마트24 화성점에서 점장님으로 있어요. 와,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자, 근데 제가 원둥이를 부른 이유, 이 금성오락실에 이마트 금성점이 오픈을 했다고 해서 제가 원둥이랑 금성오락실에서 게임도 해보고 구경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얼른 가보시죠. 가자! 우와! 와! 와, 여기 완전 레트로 감성. 카트라이더! 나 카트라이더 무지개 장갑이에요, 무지개 장갑. 한번 해볼까? 나 카트 하는 거 잘 봐. 자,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제. 야, 이거 화면이 크니까 이게 완전 실감나네. 원둥아, 빨리 응원해줘! <laughs> 어? 저거. 이거 펌프 같은 그런 건가 보다. 펌프 같은 거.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이거 한번 해볼래? 좋아. 예. 잔발, 잔발! 웨이브, 웨이브! 찔러! 아, 귀엽다. <laughs> 중요한 거 하나 얘기해줄게. 여기 있는 게임 할 때 다 무료야. 공짜! 프리! 우리 돈 안 냈잖아. 잠깐만, 여기 뭐야? 이마트24 금성점! 너는 화성점! 여기 금성점! 아, 여기가 금성이라서 지금 창문으로 지구가 보이는 거구나. 뭐야, 이건? 뭐야, 이거는? 어? 이거 참여만 해도 모바일 상품권을 준다고?
한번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건너뛰기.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이거 가져갔어. 어려워. 잠깐만. 아, 끝났어. 와, 이거 어렵다. 뭐라고? 주차별로 1, 2, 3등에게 이마트24 모바일 상품권 3만원권, 2만원권, 만원권을 준다고? 오셔가지고 무료로 게임 하시고 모바일 상품권도 받아가세요. 너무 좋은데? 아, 먹을 거 여기 있다. 여기 카페도 있어. 너가 우주라떼 먹어. 내가 금성라떼 먹을게. 그리고 금성 컵케이크. 금성 컵케이크 어떻게 나와요?
쪽에 있는 금성 컵케이크.
아, 이거! 오! 아, 이게 금성 컵케이크, 이거 우주 컵케이크네. 너 뭐 먹을래? 오케이, 오케이. 우주 컵케이크. 와, 감사합니다.
라떼 나왔고요. 이쪽이 이제 금성라떼, 이게 우주라떼고, 금성라떼 같은 경우는 한번 저어서 뚜껑 열고 달고나랑 같이 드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아. 오, 네.
네, 둘 다 잘 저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야, 이거는 아까워서 못 먹겠다. 그지? 원둥이 일로 와. 오! 비주얼 장난 아닌데? 먹어볼까? 너가 이거였나? 너 어차피 못 먹잖아. <laughs> 달짝지근해. 자, 원둥아, 원둥아. 자. 아. 냠냠냠냠. 맛있어? 냠냠냠냠. 맛있어? 내가 대신 먹을게. 너무 맛있다. 약간 근데 고소해. 뭐지 이거? 아! 충전됐어, 충전됐어. 아. <laughs> 어떡해. 여기로도 안 들어가는데. <laughs> 뭐야 이거? 스티커? 뭐라고? 편의점에 그냥 오기만 해도 이거를 그냥 가져갈 수 있다고? 오, 너 진짜 완전 열일하는구나. 그럼 나도 가질래. 나 그러면은 나 이거 네 얼굴에 붙여야지. 네 얼굴에 붙여야지. 원둥이 얼굴에 원둥이 있네. 와, 귀여워 귀여워. 원둥이 아니 원둥이. 더 재밌는 거 2층에 또 있거든? 2층 가자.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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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계단 조심, 계단 조심. 뭐야, 뭐야, 뭐야. 아, 포토존. 아, 또 뭘 안 해, 또. 알았어, 그러면 찍어줄 테니까 여기 들어가 봐. <laughs> 너무 깎이는데? 잠깐만, 여기 있는 의미가 없지 않아? 지금 줄 포즈 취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한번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플렉스 아케이드. 오, 여기 또 좀 다르다. 나 좋은 거 발견했어. 여기 누워서 하는 데가 있는데? 오, 여기 누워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 나 너무 힘들어. 잠깐만.
똑같이 이제 즐겁게 데이트했는데 밤에는 엑스페이에 울고 있는 모습을 데이트한 사람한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이제 좋은 기억을 줄 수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사실 가서 위로를 해주려.
와, 이게 힐링이지. 너 MBTI 뭐야? ENFP? ENFP? <laughs> 나도. 근데 나 이거만 있으면은 진짜 집에 완전 집순이 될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여기까지 와가지고 게임 더 안 할 순 없잖아. 게임 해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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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실감나다. 나 진짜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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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망했어. 너 이거 어디 갔어? 아, 뭐해? 빨리 가자, 이제. 빨리 가자. 아, 빨리 가. 안 돼. 안 돼. 그만해, 그만. 아, 그만. 아, 빨리 와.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쉬워? 이곳이요, 이런 곳입니다. 한번 빠져들면 블랙홀처럼 시간 순삭 경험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치 얼마나 좋아요. 강남역에서 도보 3분 거리 있어서 너무 쉽게 찾으실 수 있거든요. 먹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이곳 금성 오락실은요, 11월 27일까지 운영된다고 하니까요. 모두들 많이 많이 오셔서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잊지 말고 들르셔야 할 이마트24 금성점, 어디에서도 맛보지 못하는 우주 간식들 많이 맛보시고 편하게 쉬다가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원둥이 너무 즐거웠지? 오늘 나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 <laughs>